비가 오는데 갑자기?
여기서 우바리.
이어서 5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오. 1주차장. 여기도 자리 많네.
쇠소깍.
깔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와, 여기 좀 멋있는데요?
길 너무 멋있다.
예.
제가 3월 중순부터 회사를 쉬었는데 6개월이 되다 보니까는 말이 잘 안 나와요. <laughs> 논리적으로 정리를 잘 못해서.
와, 여기는 무슨 도로죠?
우와,
왜 이렇게, 와, 여긴 너무 이국적인 도로 같은데요?
야자야자하다. 이것이 제주다.
조금 천천히. 다른 나라 같아요. 너무 멋있다. 우리나라 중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멋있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귤 따기. 아, 밍땡구 씨 귤 따기 한번 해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 한번 체험해봤거든요. 재밌어요. 귤을 이제 따는 동안에 그 현장에서 먹는 귤은 공짜였거든요. 그래서 친구랑 귤 엄청 와구와구 먹으면서 따는데 재밌었어요. <laughs> 자바리.
스트로베리.
빨빨 자바리. 자바리도 아주 좀 천천히 해야 되겠네. 차 온다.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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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리.
이 좌회전은 신호가 없이 그냥 하는 거야?
어, 내가 보고 판단해서 가는 거야.
어. 어. 오. 쫄리는구먼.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와, 씨, 이런 데도 없어?
그래.
와,
선뱅 배. 아, 너무 귀엽잖아?
43분인데 가능할까?
응, 5시 20분까지 된다고 하니까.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한번 물어보자.
그랬어.
이야, 또 멋있네.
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구나. 여기서 좌회전 어떻게 해?
그러게? 여기다.
차 하나
오토바이?
차.
보자.
됐어.
아, 너무, 너무 막 가리네.
저희가 확실히 서쪽으로 가고 있는 게 확실하군요.
예. 더 나은 데 가자.
오히려 좋아.
약 600m 앞 서귀포항 입구에서 서귀포 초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좋아. 너무 무섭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도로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잖아.
아, 맞아요. 맞아. 아주 홀짝도리.
약 600m 앞 서귀포 자치경찰대에서 중문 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 도로 왜 이래요? 더 좋은 게 맞나?
좋다고 생각해야지.
무서워.
조심해야 돼. 오른쪽은 아직 안 돼요.
아, 쉣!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 트럭 보내고 왼쪽 보고 바로 들어가자.
아니야, 뒤에 버스 와.
거리 있어서 지금 가면
계속 직진입니다.
좀 많이 어렵다, 운전이.
응. 확실히 좀 사람들 많이 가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차량도 확실히 많고.
그러게. 오, 길이 나뉘어져.
우리는 왼쪽으로 가면 돼요.
응, 우리는 돌게.
응. 외돌개. 이름 귀엽다. 외돌개.
왜더 얼게?
외돌개. 이 외돌개 같은 자식. 언제 모르겠지만 놀리기 좋은 이름.
<laughs> 참네. 뭐야, 이건?
몰라, 그냥 선배님 따라가세요.
그래요.
레아노.
오, 김치순이, 나 선두인데. <laughs> 내가 선두인데.
응? 응. 그냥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오!
이 해를 거스르고 가는 자의 경로는 이렇다.
잠시 후 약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쩌냐요, 찐찐님. 물론 있죠.
땡구씨.
예?
조용히 가세요. 집중. 여기.
아니야.
아니야. 미안.
집중!
집중. 선배님 집중하시라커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
그래.
저 놈이로구만.
더럽구만.
요것이
요것이.
살살 넘어주겠어, 요것이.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그래.
요것이.
있습니다.
저 우측의 학생들 조심하세요. 요것이 살짝 넘어주겠어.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것이 또 있구만.
저것이.
저것이.
어이, 어이, 짜!
아주 100점 만점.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그만 좀 해라, 진짜.
짜!
약 600m 앞 수보로에서 주에서 중문 방면 좌회전입니다.
나 이거, 오, 야, 이거 어떡해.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아닌데 여긴데?
어. 아니, 저쪽으로 좀 더 가야 되나 봐. 야자수 있는 쪽으로.
야사주 있는
응. 야자수 있는 쪽으로 갔다가
뭐
여기서 이제 자바리 할 수 있으면 자바리. 어.
근데 빨간불 들어올 것 같아.
어. 됐어. 이제 어디로 가는지 알았으면 됐어.
아, 따, 이거 어렵네요. 제주도.
길의 패턴이 참으로 다르다.
뚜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와, 이거 뭐야? 다 지워졌어.
도로가 해졌다 해졌어. <laughs>
약 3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
왜?
노란색인데 30km라서 지금 못 가.
아, 잘 가네.
지금 봐봐. 다들 속력 줄이고 있잖아.
어.
아우, 단속 너무, 아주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근데 이렇게 해야지 좀 꾸불꾸불한 도로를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건 알겠어요. 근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30이었다. 갑자기 50이었다가. 이 무슨 어떻게 해야 해요? 줘봐요. 와, 이거 너무 눈갱인데요?
어. 아니, 눈을 너무 혹사시게.
나 선글라스 필요해. 근데 나 안경 끼고 있어. 선글라스 끼면 안경 2개 끼는겨.
목적지 주변입니다.
여기다!
어.
여기다! 집이야! 집.
와, 시장 진짜 가깝다.
저 차는 뭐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니야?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맞아요.
얼른 가요. 당신들이 가야 내가 갈 수 있어.
이렇게 들어오시거든.
음.
그래서 약간 애매해.
우리가 여기에 대야 되나?
여기라는데?
어, 여긴 파킹 그건데?
그래?
다이소 주차장 아니야?
아, 그래?
그냥 한번 가보자.
다이소네?
어, 한번 가보자. 회차에서 우선 가보.
그러면 세차 나오자.
응. 이 집이 됐다.
응. 근데 자리가 없는데? 아니, 하나 있다.
있어.
응.
트럭이 나가려나?
후진하실 것 같은데?
어, 후진을 하네.
어떻게 하시려는 거야? 그 도로인데? 모듬회입니다. 딱새우회, 멍게, 전체샷.